네, 사장님, 제가 한 오, 육 년 전에 번호판 사서 잘 하고 있는데요.
아, 네네.
제 명의 말고 와이프 명의로 한 대 더 출고해서 한 대 더 뽑으려고 해요.
네. 한 대 더 추가해서 하시려고요?
여보세요?
아, 네. 디젤 트럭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네.
네, 사장님, 제가 한 오, 육 년 전에 번호판 사서 잘 하고 있는데요.
아, 네네.
제 명의 말고 와이프 명의로 한 대 더 출고해서 한 대 더 뽑으려고 해요.
네. 한 대 더 추가해서 하시려고요?
예.
그 지금, 아, 고정일 하고 계세요?
예, 저는 고정이에요.
아, 그럼 일량이 늘어났나 봐요. 그 한 대는 누구, 누가 운전해요?
좀 그런, 예. 그 한 대는 제 아는 동생 태우려고요.
아, 그러면 명의로 이제 한 명이 두 대가 안 되니까 사모님 명의로 하고, 명의자는 이제 넘버하고 차 명의는 다 그렇게 하고, 사모님이 자격증이 없죠.
예, 예. 예. 그래서 칠 일날 지금 접수해놨습니다.
아, 사모님이요?
예.
어, 원래는 실기사가 기사 태울 사람이 서류를 그걸 넣어야 되거든요.
아, 그래요? 실기사가?
그렇죠. 원래 원칙은 그런데 정 그게 안 되면 뭐 명의자로 다 해도 되고 원래 그렇게 해야 보험 적용 때문에
예. 예. 원래 영업용 그 누구나로 못 하나요?
누구나 하죠. 누구나 만 몇 세 이상으로 하는데 기사분은 자격증이 있으세요?
예. 예.
어, 그러면 관계없어요. 기사로 자격증을 넣던 명의자로 자격증을 넣던 관계는 없어요.
그래가지고 차는 신차로 하려고요.
일단은 냉탑은 요즘에 카고 이런 것들은 뭐 금방 출고가 될 거예요.
윙바디요.
윙바디로요?
예.
윙바디는 뭐 한 일주일이나 이렇게 걸릴 거예요. 출고 시점이. 그럼 일단은 계약을 넣어놓고 나머지야 이제 자격증 시험 보시고 착착하면 자격증은 뭐 없어도 나중에 첨부하면 되니까 일단 신차 계약부터 넣어놔야죠.
예. 예. 신차 등록을 할 때 영업용 같이 달 수가 있어요?
바로 달았죠. 사장님도 그랬죠. 그러니까 신차 계약을 하면 출고 날짜가 이렇게 잡힐 거 아니에요.
네. 네네.
열흘이나 뭐 일주일 전에 넘버 계약 들어가면 차 출고되고 뭐 한 삼 일 이내에 바로 노란 남바로 장착 등록할 거예요.
아, 우선 계약을 그럼 오- 오늘 넣어놓을 거예요.
예, 예.
신차를.
네네네.
그리고 제가 언제쯤 그럼 어떻게 전화를 드리면 될까요?
그러면 영업사원한테 계약을 할 때 출고 한 열흘 전에는 무조건 나한테 좀 알려줘라.
네. 예.
내가 넘버 진행해야 되니까.
예, 예.
그렇게 얘기해 놓으시고 영업사원이 출고 한 일주일 열흘 남았어요. 그러면 그때 서류 준비해서 저희 사무실에 한번 내방해 주시면 돼요.
아, 서류, 준비할 서류는 어떻게, 아, 예, 알겠습니다, 사장님.
어, 제가 문자로 보내드릴게요. 네, 그러니까 명의자랑 기사랑 동일하다는 거죠.
예.
사모님이 자격증 따서 넣는다는 거죠.
네, 네,
예, 그럼 그 서류 보내드릴게요.
예.
D, D 디젤 트럭 중고 트럭은 디젤 트럭 노란 넘버는 디젤 트럭 주소 면허는 디젤 트럭 트럭 상담은 디젤 트럭 상담 문의는 일육사사 구칠칠구 상담 문의 일육사사 구칠칠구.